취임 첫날부터 시작된 트럼프 대통령의 파격 행보에 나라 안팎에서 파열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토 확장 발언의 대상이 된 그린란드와 파나마가 공개 대응에 나섰고 의사당 폭동 사태 가담자 사면에 대한 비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홍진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은 취임 첫날 덴마크령 그린란드에 대한 욕심을 다시 드러냈습니다. greenland is a wonderful place. we need it for international security. and i'm sure that denmark will come along. i think you know, it's costing them a lot of money to maintain it, to keep it. it's an integrated part of our country. it is not for sale. let me put it in words you might understand. mr. trump. 그린란드 총리도 미국과 협력할 의사는 있지만 거기까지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사에서 대찾겠다고 했던 파나마 운하 파나마 정부는 유엔에 도움을 청했습니다. 미국이 영토 보전이나 정치적 독립에 대한 위협 등을 금지하는 유엔 헌장을 위반했다는 서한을 유엔에 보낸 걸로 전해졌습니다. 미국 내에서는 이른바 묻지마 사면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4년 전 의회 폭동 가담자들에 이어 무기 밀거래 사이트 운영자도 사면되자, 여당인 공화당 내에서도 비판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목소리가> 트럼프 대통령은 사면을 발표하며 자유주의자 운동이 자신을 강력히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송진아입니다.